뜬든든든.
자자자 조용. 어? 아직 수업 안 끝났어. 어? 점심 빨리 안 먹으면 뭔 일이라도 나니? 에휴. 수업
선생님!
끝!
뚜순아 가자. 그래 가자 가자. 슉, 슉. 서연아 급식실 가자. 어 뚜순아 지우야 들어와. 지금 가면 줄 길어. 차라리 쉬다가 애들 다 빠지면 먹자. 어? 차라리 그러자. 분이도 같이 먹자. 분이도 늦게 먹고 싶대.
늦게 먹는 게 핵이득임.
좋아 좋아. 아 맞다. 분이야 너 원룸소년단 특별전 이번 주에 간다고 했지?
응.
하이 분이 너도 원룸소년단 팬이야? 누가 최애야?
한 명씩 물어봐. 나 방광식 오빠.
맞지 맞지. 역시 분이 넌 보는 눈이 있구나.
그 곱슬머리 너무 멋지지 않냐?
맞아. 분홍 소세지 같은 입술은 어떻고.
너 진짜 아는구나. 약간 누리끼리한 피부도 좋아.
헐, 완전 나랑 취향 똑같아.
야.
야. 쟤네 언제 저렇게 친해졌냐? 급 절친됐네. 야.
야.
암튼 이번 주 토요일에 원룸소년단 특별전 분이도 같이 가는 거야 뭐야? 분이야 같이 가자.
그래, 좋아.
오케이. 그럼 토요일 열한 시 두식역 앞 오케이? 응.
응.
그날 저녁,
슉.
사랑하는 누나, 치킨콜?
뭐 부탁할 거면 가라. 야 완전 콜! 엄마가 시켜주신대?
아니, 야식은 안 된다고 하셨긴 한데.
아이 뭐야.
그래서 지금 엄마 설득해보려고 하잖아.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.
아이 맛있게 먹는다고.
오케이, 접수.
슉. 참 참나. 깨탁. 어잉? 슉. 뚜순아, 나 주말에 원룸소년단 특별전 못 갈 것 같아. 엥? 갑자기 왜? 그냥 일이 좀 생겼어. 무슨 일? 안 좋은 일이야? 아니, 그냥. 음, 알겠어. 내가 도울 일이 생기면 말해줘. 응, 고마워. 뭐지? 홍서연 무슨 일 있나?
다음 날.
슉. 서연, 매점 고고! 그래. 원룸소년단 특별전 진짜 못 가는 거야? 응. 아쉽다. 분이는 어딨어? 슉, 슉. 같이 매점 가자. 어? 분이. 그치, 그치, 분이야. 내가 다음 시간 끝나고 매점에서 쏠게. <laughs> 근데 너 틴트색 진짜 이쁘다.
응? 응. 고, 고마워.
음, 서연아, 분이랑 무슨 일 있었어? 어, 아니. 둘이 엄청 붙어있더니. 아무것도 아니야. 하...
며칠 후.
두둑, 두둑, 두둑. 뚜순아, 어? 잠깐, 나 좀 봐. 엥? 이거 너한테는 말해줘야 할 것 같아서. 뭔데? 너 서연이 너무 믿지 마. 엥? 왜? 서연이 걔가 뒤에서도 욕하고 다니는 것 같아. 욕하면 욕한 거지. 하고 다니는 것 같아는 뭐야? 어? 아니, 저번에 나한테도 너가 너무 나댄다고 피곤하다고 하더라니까. 어, 그래서? 어? 그래서? 어? 아, 그것뿐이 아니야. 너랑 같이 다니는 게 창피하다고 했어. 어쩔 수 없이 같이 다니는 거라고. 그것도 모르고 서연이 걔랑 같이 웃고 떠드는 너가 불쌍해서 해주는 소리야. 내가 말했다는 건 말하지 말고 너만 알고 있으라고. 뒤에서는 나라님 욕도 한다는데 내 욕 조금 한 게 무슨 대수겠냐? 괜찮아. 뭐? 뒤에서 욕하는 건 참는데 내가 이렇게 말을 전하는 건 또 못 참네. 뭐라고? 따라와. 확인하러 가게. 뭐, 뭐? 아... 어? 어?
서연아, 내가 너무 나대서 같이 다니는 게 창피했어? 그게 무슨 개똥 같지도 않는 소리야. 아, 짜증나. 사실 너가 이런 말 했어도 난 상관없어. 그냥 확인차 물어본 거야. 야, 영림, 너 뭐 하는 짓이야? 어? 아, 그게 오해가 있었나 보구나. <laughs> 왜 서연이랑 나 이간질 시키냐? 욕하지도 않았는데 뒤에서 욕했다고 하고? 어? 뭐, 뭐, 뭐야? 뚜순이가 뒤에서 내 욕했다는 것도 그럼 거짓말이야? 내가 미쳤다고 뒷담화를 하고 다니니? 그럼 분이가 내 욕했다는 것도...
어? 서연이가 나 귀찮지만 불쌍해서 친하게 지낸다는 것도 거짓이야?
뭐? 내가? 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? 아, 그게... 아, 홍서연, 너 뚜순이 제 목소리 크, 크, 크다고 했잖아! 내가? 너한테? 왜 저래? 지, 지우한테 뚜순이 목소리 크다고 한 거 다 들었어. 어? 설마 식당 빌런한테 사이다 날리던 뚜순이 목소리가 단단하고 컸다는 이야기한 거? 그래! 야! 목소리 컸다는 말이 어떻게 너무 나대서 같이 다니기 싫다는 말로 전달이 되냐? 사람 뒷담 까는 거보다 그거 일일이 구구절절 다 전달하고 다니는 게 더 나빠! 심지어 너는 없는 얘기를 지어내서 이쪽 저쪽 이간질 시키며 애들을 갈라놔? 그렇게 하면 어디서 누가 상 주니? 도대체 왜 쓸데없는 곳에 이상한 에너지를 쏟고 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? 야, 영림이 너 얼른 사과해.
사과해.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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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미, 미안. 이런 짓 하지 마. 대답해. 아, 아, 알았어. 야, 박영림, 한 번만 더 애들 이간질하기만 해. 괜히 애들 사이만 뻘쭘해지고 이게 뭐야? 그럼 현주 너도 내 뒷담 깐 게 아니었어?
미훈이 너도 아니었어?
네. 을순아, 나 못생겼다고 한 것도 아니었어?
나보다 좀 덜 이쁘다고 했었는데.
그럼 교장쌤이 저 능력 없어서 자를까 한다는 것도.
그럼 삼반쌤이 나 융통성 없다고 뒷담화 한 것도.
컷.
이것도 좀 봐주세요.